건축물의 주요 구조물을 내화 구조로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공장의 용도로 쓸 때 판매시설, 창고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중에 전시장의 용도로 쓸 때 내화 구조로 해야 된다고 하는 것, 어느 정도의 규모일 때 내화 구조로 해야 되겠느냐는 것이죠. 공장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로서 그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인 건축물, 그런데 오백 제곱미터가 아니라 이천 제곱미터 이상입니다. 이천 제곱미터 이상. 그러니까 오백 제곱미터인 건축물은 내화 구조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판매시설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로서 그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창고시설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로서 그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전시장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로서 오백 제곱미터인 이 세 개의 건축물들은 전부가 다 주요 구조물을 내화 구조로 해야 될 것이다. 이거 역시 이백, 삼백, 오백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더 구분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이 공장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배연 설비에 대한 문제를 앞에서 풀어봤는데요. 배연 설비도 거기에 생활하는 사람의 숫자가 많으냐 적으냐를 가지고 우리가 따지는 거죠. 공장 같은 경우 적으니까 규모를 면적, 바닥 면적의 합계를 늘려줬던 것이고, 예를 들면 판매시설 같은 경우는 줄였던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정답은 당연히 일 번이 될 겁니다. 다음 문제, 아, 정답 한번 확인하죠. 그렇죠? 일 번이죠.